서동환 씨는 대중음악 작곡가 겸 프로듀서로 활동하고 있다. 수많은 곡이 동환 씨의 손끝에서 탄생했다.
당최 정의는 무엇인 걸까? 승리는
편곡자로서 프로듀싱하게 된 곡인데요. 정말 제가 약간 힘들었던 시기 같이 했던 그런 되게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결과물이 나왔던 그런 곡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십 년 넘게 작곡가로 프로듀서로 활동하면서 올해만큼 힘든 적이 없었다는 서동환 씨. 다름 아닌 이명 때문이다.
지지거림이 되게 심해져요. 예컨대 플라스틱 찌그러뜨린 소리, 유리잔 땡땡거리는 소리, 시끄러운 사람 말목소리, 이제 그런 것들에 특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죠. 이제 귀를 막으면 제 목소리가 커지잖아요. 그때 제 목소리에도 지지직거려요. 온종일 이 소리가 들리는 거거든요. 근데 심했을 때는 잠잘 때도 제 숨소리에도 지지거리게 했어요. 지금은 이 이명으로 말미암아 한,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발휘를 못하는 것 같아요. 이걸 신경 쓰니까 에너지 소모가 너무 커요.
검사 결과 동환 씨의 이명은 중이근 경련성 이명으로 나타났다. 중간 귀인 중이에는 고막 긴장근과 등골근이 있다. 이 두 근육이 불필요하게 떨리면서 이명을 만들어낸 것이다.
혹시 뭐 헤드폰을 많이 쓰셨을까요?
아니요, 헤드폰은 전혀 안 쓰고요.
음.
소리를 크게 듣긴 크게 들었어요.
귀 안에 있는 중이근이 이제 너무 큰 소리에 노출될 때 나름 달팽이관을 보호하기 위해서 역할을 하는 근육들인데, 이제 이 근육을 일반인들보다는 좀 많이 쓰시지 않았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지금 근육 안에서 자발적으로 자꾸 이제 경련이 일어나는 걸 본인이 또 소리로 느끼셔요. 지지직 이런 소리로. 등골 근, 근육과 이제 중이근에 대한 어떤 반사작용을 보는 이 검사에서도 아래쪽에 일자를 잘 유지하지 못하고 약간의 떨림이 있는 게 보이거든요. 자, 치료할게요.
중이근 경련성 이명, 어떤 치료를 할 수 있을까? 보톡스 주입술. 근육을 마비시키는 보톡스의 기능을 이용해 고막 긴장근과 등골근의 경련을 억제하는 것이다. 보톡스 주입술은 비교적 간단하다. 고막 안쪽 중이강에 보톡스를 주입해서 가득 채우면 확산에 의해 중이근에 흡수되고 근육에 변성이 오면서 떨림이 억제되는 것이다.
보톡스 주입술은 동물 실험 결과 청력에 영향을 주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고, 임상 실험 결과 중이근 경련 환자의 이명이 유의미하게 개선된 것이 확인됐다.
중이강의 보톡스를 주입하는 이제 방법으로 이 중이근 경련성 이명을 치료하는 방법은 사실은 세계에서 이제 가장 최초로 시도를 해, 하게 됐는데요. 이 치료를 받은 분들의 데이터를 모아 보니 한 사십 퍼센트는 주사 완치가 쉽게 되고요. 그리고 어, 전체로 봤을 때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은 현저히 감소되어서 결국은 이 보톡스 치료가 수술 전 단계에서는 한번 반드시 고려해 볼 수 있는 그런 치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김승민 씨는 중학생 때 이명이 시작됐는데 성인이 되고 나서부터 증상이 극심해졌다.
군대에서 사격 훈련을 하는 중에 이어플러그가 갑자기 빠지게 된 상태에서 사격 훈련을 계속 진행한 적이 있어요. 큰 소리 때문에 왼쪽 귀가 순간 안 들리기 시작하면서 그래서 병원에 찾아가서 스테로이드 약물도 받고 삼 주 정도 치료를 한 결과 좀 청각은 돌아왔는데 어렸을 때부터 있던 지지직거리는 소리 이명이 좀 더 심해졌어요.
칠 년간 이명으로 고통스러운 생활을 했다.
설거지를 할 때 그릇끼리 부딪히는 소리나 그리고 사람들이 크게 대화하는 소리에 고막이 약간 떨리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 사람들의 말 소리가 잘 안 들릴 정도로 지지직거리는 소리가 좀 났고 저만 아는 고통이고 앞으로 치료도 안 될 것 같다는 두려움에 되게 힘들었었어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승민 씨의 이명은 중이근 경련성, 보톡스 주입술을 받았지만 효과가 없어 중이근 절제술을 받았다.
잘 오셨어요. 저는 저희가 이제 자르는 수술을 했거든요. 가 있는데 중이근 아래에 하나는 이제 등골근이라고 하는 등골에 붙어 있는 근육이 보이는 거고요.
이소골은 세 개의 뼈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중 등골에 붙어있는 근육이 등골근이다.
하얗게 있던 게 지금 뚝 떨어졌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요 근육이 지지직 소리를 못 만들게 제가 만들어 드렸고,
등골근의 과도한 떨림이 이명의 원인이었기 때문에 절제했다.
요게 이제 고실긴장근이라고 하는데 요 근육 여기, 여기 있거든요. 하얗게 생겼죠. 그죠?
네.
이 근육의 크기가 다른 사람들보다 제가 보기에는 한 일 점 오 배 정도는 되는 것 같더라고요. 사이즈가 되게 통통해서
유독 컸던 고막 긴장근도 절제했다.
레이저로 쏘면서 이 근육을 이제 절제를 한 거죠.
증상은 좀 어떠세요?
어, 이제 이명 증상은 완전히 사라졌어요.
완전히 없어졌어요? 그럼 완치가 됐네요. 그죠?
네.
축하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예, 한 칠 년 동안 계속해서 반복해서 소리가 이제 나다 보니 근육이 너무 강화가 돼서 실제로 약물이나 보톡스 주사의 반응을 잘 하지 않았기 때문에 수술을 선택을 하게 된 그런 이제 경우이고, 다행히 수술을 했을 때 완치가 바로 쉽게 됐기 때문에 환자분이 굉장히 행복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완치 판정 받았으니까 건강하게 새 삶을 살아가야죠. 되게 후련해요.
일주일 후 보톡스 주입술을 한 서동환 씨를 다시 만났다.
네.
느낌이 좀 어떠세요?
지금 일주일 됐잖아요.
예, 예, 맞아요.
오늘은 상당히 호전됐어요. 그래서 약간의 지지거리, 그 지지거리는 소리도 작아졌어요.
음.
네.
아, 일주일 만에 그래도 이 정도 효과가 나타나는 건 그래도 굉장히 훌륭한 성적이고요.
네, 너무 신기한 치료 방법인 것 같아요.
때문에. 아, 그래요?
저, 저는 약간 기적 같긴 해요.
<laughs> 예.
덕분에 하여튼 너무 감동스럽고 하여튼 좀 약간 희망이 보이기 시작해서 너무 좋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한번 완치까지 가봅시다.
예, 감사합니다.
예, 좋습니다.
아, 이게 너무 중요한 거구나. 나한테 이게 깨끗하게 들을 수 있는 게 얼마나 중요한 것임을 깨닫게 해주는 좋은 계기가 된 것 같고, 제가 한번 아파 봤으니까 사람들에게 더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음악들, 그런 것들을 많이 만들어서 어, 사람들에게 들려주고 싶고 그렇습니다.
수신료의 가치를 실현합니다. 여러분의 KBS.